혈맹 레이드 안타 잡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안타 열어주고요. 마검사부터 진행해볼게요. 들어가서 TJ 쿠폰 이제 일반 장비 복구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아마도 뭐 다른 거는 지를 게 없어가지고 제일 만만한 게 피가더긴 하거든요. 피닉스 가더. 지금 안 질러도 되긴 하는데 한번 질러볼까? <laughs> 강화확률 50%거든요. 한번 질러보자. 축젤로 질렀고요. 제발 뜰 거면 3 떠라. 셋, 둘, 하나. 제발! 3! 그렇지! 그렇지! <laughs> 이야, 3 떴고요, 형님들. 3피가 더. 한 번 더. 이번에는 20%인데 5강까지 가면은 완전 개떡상인데 한번 가보자. 뜰 때 뜬다고? 한번 눌러볼게요. 제발. 야, 이거 5 뜨면은 진짜 대박이다, 이거. 5가면 7까지? <laughs> 일단 그거는 뜬 다음에 한번 생각해볼게요. 셋, 둘, 하나. 아! 아, 아깝다, 아까워. 아, 딱 3까지 좋았는데. 아, 아깝네. 빨간 거는 지금 안 보이는데, 그래도 파란 거는 꽤 보여요. 이번에도 이렇게 세 캐릭으로 한번 잡아볼게요. 이게 만약에 단검이었으면 좀 더 빨리 잡았으려나? 일단 33분이었으니까 26분? 26분 컷은 났는데, 희귀템은 그래도 조금 희귀템 떨궜네요. 지금 오늘 먹은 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9개고, 지난번에 연금하다 나온 거까지 10개거든요? 이제 질서 말고 혼돈으로 가겠습니다. 저는 이제 연금석 필요 없어가지고, 가장 필요한 거는 질서의 댄싱 소드, 그리고 혼돈의 리명 아머, 이거 인형 두 개를 이제 가장 원하는데, 이거 말고도 뭐 영웅템 나오면은 좋긴 하겠죠.
넌 나에게
뭐 나올진 않겠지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이럴 때 연금하지 언제 하냐. 빨간 구슬 한 번만!
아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아, 그냥 일단 희귀템.
나의 중요한 방해가 되지 않으면 좋겠군.
희귀템까지는 나쁘지 않아. 두 번째 도전.
두 번째.
아, 어떤 것이 나왔을까?
빨간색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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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<laughs> 그렇지! 영웅템. 이 맛에 연금하지. 이야, 좋구요. 아직 안 끝났죠, 형님들?
연금술이라.
아직 안 끝났어요. 자, 한 번 더 갑니다. 아, 지난번에 계속 빨간 구슬 나왔는데 희귀템 줘가지고 되게 성나간 <laughs> 적이 몇 번 있거든요. 아, 이번에는 딱 영웅템 나와줬네. 가자. 아직 안 끝났다. 한 번 더.
어떤 결과가 나오든
아, 이번엔 파란 구슬. 네, 나쁘지 않고요.
응? 뭐,
탈격장갑 넣고 돌장갑 넣고 체력각반 넣고. 자, 하나만 더 주세요.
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.
아, 파란 구슬. 그래도 계속 고급템은 안 나오네.
술이라.
한 번 더. 빨간 구슬. 빨간 구슬. 한 번 더!
혼돈의 결과가 나왔구나.
빨간 구슬! 빨간색! 빨간색! 빨간! 아! 아, 이거 빨간 구슬은 뭐야, 이거. 아, <laughs> 진짜. 아니, 이거, 아, 빨간 구슬이라서 나 룬은, 룬 변화서 있는 건 봤는데, 아, 이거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, 룬이? 아, 룬이가 왜 나오냐.
흥미롭군.
이거 희귀템 나오면은 한 번 더 도전 가능한데, 한 번 더 가볼게요. 제발. 인형이라도.
어떤 결과가 나오든 불만을 갖지 말 거야.
인형이라도, 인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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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형. 아, 인형 안 나왔어. 아, 인형 있었는데.
응?
네, 이제 막트고요. 마지막. 아, 하나만 줘라. 하나만 더 줘. 하나만 더 주세요. 인형. 리빙 아머 하나만 주라. 자, 이번에는 가슴 한번 눌러볼게요. 가슴 골로다가 셋, 둘, 하나.
어떤 결과가 나오든 말.
빨간색 제발! 제발 희귀템 나오지 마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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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그렇지. <laughs> 이야, 이거죠, 이거. <laughs> 야, 이 맛에 안타 잡습니다.
아까 마요부츠에 이어서 데몬갑옷까지. 야, 이래서 안타를 꾸준히 잡고 꾸준히 연금을 해야 되나 봅니다. 지려버렸고요. 일단 뭐 희귀템은 다 날라갔지만 이제 남은 거는 영웅템, 마요 얼음부츠랑 데몬갑옷 이렇게 남았고요. 이거는 이제 그대로 거래소에 올려가지고 팔리면은 이제 다이아로 에카, 네, 장비 그렇게 제작을 하는데 아주 잘 쓰겠습니다. 네, 감사드리고요. 네, 택진이 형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
리니지는 무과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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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니지는 무과장.